여러분들에게 제가 낱낱이 파헤쳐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예, 권용현 일구구의 권용현입니다. 제가 지금 이 기차 안에서 뭘 하고 있냐? 예, 이 꼭두새벽이 밖에 보이십니까? 이 어둠. 자, 이 꼭두새벽부터 지금 부산을 가고 있습니다. 제가 부산을 가는 이유가 뭐냐? 여러분들 전북현대 국가대표 김진규 선수 아시죠? 진규의 결혼식이 또 하필 부산에서 합니다. 여러분들 선수들이 결혼식 할 때 어떤 옷을 입는지 또 어떤, 어떤 대화를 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? 우리 오늘 만약에 전북 현대 김진규 선수 결혼식을 가면은 어떤 재밌는 이슈가 있겠어요? 일단 첫 번째, 우리 전북 현대가 받은 포상금 대체 얼마를 받았을지, 이관왕을 하면 도대체 전북 현대는 얼마의 포상금을 주는지, 그리고 또 하나, 우리 전북 현대가 좀 몰락으로 가고 있었잖아요. 케이투를 갈 뻔하기도 했다고요. 승강 플레이오프도 가고. 근데 과연 거스 포잇이라는 감독은 도대체 어떤 감독이길래 그 몰락으로 가고 있던 전북현대를 이렇게 다시 끌어올렸을지, 과연 어떤 동기부여를 줄지, 어떤 전술을 갖고 있는지, 또 현 국가대표 선수가 결혼을 하기 때문에 수많은 축구 선수들, 또 수많은 국가대표 선수들이 올 수 있다고요. 제가 그분들의 결혼식장 하객 패션은 어떨지, 여러분들 연예인들의 공항 패션만 중요하지 않아요. 잘 봐, 축구 선수들 몸 좋지, 키 크지, 다리 길지, 허벅지 빵빵하지, 이런 선수들의 하객 패션 도대체 어떨지 여러분들에게 제가 낱낱이 파헤쳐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니까 그 정확한 건 있잖아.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이 자리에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사람이 그런 거 있잖아. 그 본인의 신분이란 게 있잖아. 우리가 이게 뒤로 올수록 있지 몰라. 음, 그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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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이 귀족 양반부터 해서 우리는 이제 평민이야. <laughs> 아, 내가 또 부끄러워진다 또. 아, 그래 부캐 놓칠 일은 없겠다 오늘. <laughs> 어, 벌써 어 손이 뭐 지금 뭐.
긴장돼가지고.
<laughs> 아, 예, 여러분들 제가 좀 많이 침울해졌어요. 왜냐, 백구십구 경기를 뛰었던 전 K리거는 국가대표 김진규 선수의 결혼식장에서 메인석에 가지를 못했습니다. 갈 수가 없었어요. <laughs> 제가 말씀드렸던 뭐 전북현대 뭐 보너스가 어떠니 많이, 뭐 아니면 포엣 감독이 어떤 분인지에 많이에 대한 질문은 진짜 일도 물어보지 못했어요. 그러면서 뭐냐, 저기가 시그니, 시그니엘이거든요. 그냥 <laughs> 저 시그니엘 배경으로 그냥 바다나 찍을게요. 아니, 시그니엘 버진로드가 너무 길어. 아니 아니 진규가 안 보인다니까. <laughs> 저, 내가 너무 끝에 앉아 있었는데 진규가 안 보여. 재수씨 얼굴도 안 보이고 화동할 때도 안 보이고, 뭐 축무를 한다고 하시는데 축무도 안 보이고, 내 눈에는 아무것도 안 보여. 너무 안 보여갖고 너무 속상했던. 하지만 그래도 알죠, 저, 저 포기하지 않는 거. 예, 저 포기하지 않고 일단 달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 뒤에 먼발치에 보이는 저 시그니엘 제가 내년엔 정복하도록 하겠습니다.
하, 일단 갈래요. 속상해.